안녕하세요, 아둘빠입니다. 오늘은 기다리시던 TL 글로벌 소식에 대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주 사 주차 기준으로 어느 정도 성과를 내고 있다고 전달드리고 이 시리즈를 끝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계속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과 기대를 하시는 분들이 있으셔가지고 오 주차에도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정식 오픈한 지 오 주차가 지난 시점에서 현재 최고 동접자는 얼마만큼인지, 그리고 매출이나 기타 추이는 어떤지, 정말 성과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스팀 디비에 따르면 현재 정식 오픈한 지는 오 주차가 지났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동부 지역이 새벽 네 시 반 정도가 들어서는 이 시점에 약 구만 명으로 많은 인원들이 있고, 신규 게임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기준 구 위 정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새벽 시간대는 오 위 정도까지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전일 최고 동접자 수준이 십칠만 삼천삼백구 명으로 이전보다는 서서히 줄어들기는 하고 있지만 아직도 어느 정도 유지를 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지난주처럼 로스트아크, 뉴월드, 퍼스트 디센던트를 기준으로 한번 판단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초록색은 로스트아크, 파란색은 뉴월드, 노란색이 TL, 그리고 빨간색이 퍼스트 디센던트입니다. 그러면 이번 주 기준으로 봤을 때 로스트아크는 오십삼만 칠천 명, 뉴월드는 사십만 사천 명, 티엘은 십칠만 삼천 명, 그리고 퍼스트 디센던트는 십일만 오천 명 정도를 기록한 걸로 알 수 있습니다. 최대 동접자를 대비해서 오 주차에 로스트아크는 오십구 점 사 퍼센트의 동접자가 감소했으며 뉴월드는 오십오 점 칠 퍼센트 감소, 퍼스트 디센던트는 오십육 점 삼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이에 반해 티엘은 사십팔 점 오 퍼센트만 감소하는 등 다른 게임들보다는 훨씬 좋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일각에서 생각하는 동접자 감소 추이가 우려할 만큼 안 좋은 상황은 아니고 오히려 좋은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현재 북미 지역에서 게임하시는 구독자분들께서 말씀해 주신 것을 보면 현재 동접자가 줄어든 것은 아예 게임을 접는 사람이 많은 것이 아니라 만렙 이후에 매일 해야 될 포인트들이 좀 작아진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던전을 가기 위해서 포인트가 구백 점이 나오면 두 번 정도 갈 수 있다든지, 그리고 각종 퀘스트 등을 깨고 그리고 협력 던전을 깨서 얻은 심연 포인트로 필드 던전을 간다든지, 이런 부분이 최초의 만렙을 달성하기 위해서 긴 타임을 접속했던 것보다는 조금 작아지다 보니까 그래서 동시 접속가 작아지게 보이는 거지, 실제로 아직도 많은 분들이 플레이를 하고 있고 자기 길드에서도 접은 사람이 한 명도 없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곧 있을 공성전과 새로 나오는 이성던전 등 다양한 컨텐츠가 업데이트되면 플레이 시간이 자동으로 더 늘어날 것이고, 그러면 동접자 숫자도 회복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게 마냥 안 좋은 것은 아니에요. 많은 분들이 요즘 같은 바쁜 현실에서 시간을 쪼개내면서 게임 플레이를 하잖아요. 근데 너무 하드하게 하다 보면 이게 접근하는데도 좀 어렵고, 그리고 금방 또 시간을 쪼개내기 어렵다 보니까 내가 해야 될 걸 못 하잖아요, 매일매일. 그러다 보면 접게 되고 이럴 수가 있는데, 이게 어느 정도만 플레이해도 하루에 할 것을 다 할 수가 있다 보니까, 그래서 어떤 사람들에게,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이게 더 좋은 거로 보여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게임에 너무 얽매이지 않아도 충분히 즐길 수 있으니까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현실과 게임을 병행하면서 충분히 플레이할 수 있고, 동접자는 줄어들지만 계속되는 유저들이 있기 때문에 사람이 이렇게 줄어든 것으로 보이지만 매출은 꾸준히 잘 나오는 비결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럼 매출이 얼마나 나온지 한번 알아볼까요? 매출은 현재 한 달이 넘어가는 시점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좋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삼 위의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영상 시리즈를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다시피 TL 스팀판은 아시아에서는 일본이 유일하고 러시아를 비롯한 러시아 인근 동유럽에서는 서비스를 하지 않기 때문에 요즘 콜 오브 듀티 식스를 비롯하여 새로운 게임들이 계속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좋은 매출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에서 상당히 선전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특히 브라질에서는 여전히 일 위를 달성하고 있고요. 이탈리아에서도 마찬가지로 일 위를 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독일에서도 현재 이 위, 프랑스에서도 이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타 지역에서도 삼 위에서 오 위 등 상위권의 랭크가 되어 있다 보니 전세계 매출에서 삼 위를 달성하고 있는 거죠. 특히 미국에서는 계속 이 위권에 있다가 지금 한 사 위 정도로 떨어지긴 했는데, 여기에서 스팀덱, 요 게임기잖아요. 얘를 빼고 나면 신규로 나온, 이번에 신규로 나온 드래곤 에이지, 얘를 제외하고는 이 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 등과 삼 등이 지금 신작인데 그 외에도 신작이 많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게임 중에는 현재 미국에서도 삼 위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은 상당히 선전하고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특히 엠엠오의 불모지인 일본에서도 아직까지 사 위를 기록하고 있는 점은 정말 엄청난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오픈 후 현재까지 예상 판매 수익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총 수익은 현재 중간값 기준으로 해서 육천칠백이십만 달러, 한화로 구백이십오억가량이 달합니다. 최대 예상치는 일억 구십만 달러로 약 천삼백팔십팔억가량으로 확인됩니다. 대략 퍼블리싱 비용과 스팀 수수료를 제외하면 약 삼십오 퍼센트 정도의 순이익을 가져올 수 있으므로 삼백이십삼억에서 사백팔십육억 정도의 순이익을 가져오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이게 시월 예상이니까 십일월 이후에도 업데이트를 계속하면 이 이익을 계속 달성하게 된다면 상당한 벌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오늘자 뉴스에 보시면 아이온 티엘처럼 글로벌 타깃으로 해서 개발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이온투는 쓰론앤리버티와 마찬가지로 글로벌 시장을 타깃으로 하고 있으며 게임 디자인과 콘텐츠, 전투 시스템, 과금 모델, 마케팅 전략이 기존 출시 게임과는 확연히 다르다라고 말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리니지 라이크식의 비엠이 아니라 티엘과 같은 착한 해자형 비엠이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기존에 아이온투 하면은 모바일로 나온다는 이야기가 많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리니지 라이크식으로 나올 거다, 그래서 또 한번 엄청난 비엠을 선보일 거다, 이런 이야기가 많았었는데 이 TL 성공 때문에 좀 바뀐 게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굉장히 다양한 컨텐츠를 탐험하는 것만으로도 최고 레벨에 달성할 수 있는 게임으로 개발 중이다. 이게 지금 티엘과 비슷하잖아요. 메인 퀘스트만 따라가도 만렙이 되는 거죠. 그래서 간단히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경쟁보다는 함께 즐기고 성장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글로벌 시장에서 통하려면 피브이이 컨텐츠의 양이 중요하다. 그런 면에서 피브이이 컨텐츠에 많은 역점을 두고 게임에 개발하고 있다 라고 했습니다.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죠. 앞으로도 즐길 게임이 계속 나올 거라는 기대감이 저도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좋은 게임은 칭찬하고 안 좋은 게임은 비판해서 잘된 게임들은 계속해서 같은 기조의 후속작들이 우리에게 주어질 수 있도록 관심을 가져야 할 것 같아요. 하지만 엔씨 느그들은 <laughs> 지금 이제 알았으니까 앞으로는 이 과오를 잊지 말고 계속해서 변화해 나간다면 빗나간 민심이 다시 돌아올 수 있다는 것, 그것을 이제 어느 정도 깨닫지 않았을까? 나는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점을 명심하고 앞으로 더 소통하고 개선을 통해서 더 좋은 게임을 만들어서 그 업보를 없애야지만 많은 유저들이, 등 돌린 유저들이 돌아올 수 있고 억까가 없어지고 제대로 평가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엔씨 느그는 진짜 노력해야 되고 이 점을 잊지 말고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지 잘 생각을 해봐야 된다. 알았지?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물론 멤버십 가입과 슈퍼땡스 등 후원할 수 있는 방법도 다양하니 언제든지 저에게 힘이 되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